예, 이것이 의뢰자분의 할아버지 할머니 위로, 그리고 앞에가 어, 큰아버지, 그리고 이 옆으로가 이제 어, 화장에서 평장으로 모신 큰어머니 묘, 묘역입니다. 현재 어, 봐서는 아직까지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와 큰아버지 산소까지는 제가 감정을 한 상태인데, 먼저 아버지 이천일 년도 유월에 돌아가신 아버지 묘에서 어, 문제가 나타납니다. 그것을 어, 저 딸의 꿈에 예시를 하였고, 어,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집안에 문제가 있었다고 어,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 산소를 또 감정한 후에 거기에 대한 집안의 문제, 또 큰언니가 정신적으로 좀 문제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.